우리 하나님 말씀 잠언에서 보겠습니다. 우리 잠언의 이십칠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일단 한번 다 같이 아멘 해볼까요? 아멘. 이 잠언에 있는 말씀들이요, 그냥 이렇게 언뜻 들으면 내가 이해한다라고 느낄 수 있는 말씀들인데, 사실 잠언에 있는 그 짧은 구절 한 구절 한 구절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그 깊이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잠언 성경을 대할 때 우리가 자꾸 우리가 어릴 적 들었던 어떤 속담집에 나오는 이야기처럼, 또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주에게 전해주시는 지혜의 말씀 정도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일단 한번 아멘 해봅시다 했던 이유가 그것인데, 이 잠언의 말씀들을 음 그냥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어떤 어, 어떤 도움서? 뭐라 그러죠? 뭐 이렇게 보충 재료, 그 정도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잠언의 이 이십칠 장 이 십칠 절 말씀, 이 유명한 말씀을 계속 묵상하다가 뭔가 좀 깨달은 게 있어서 여러분들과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은 대장쟁이가 철을 다루는 이야기가 아니고 뒷부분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훈련되는가, 어떻게 사람이 완성되어 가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마도 이 잠언이 만들어지던 시대에는 철이라는 물질이 제일 단단한 물질이었던 것 같아요. 옛날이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 마찬가지로 사람이 빛나게 되려면, 뭔가 발전하고 싶다면, 뭔가 성숙되고 좋아지고 싶다면 어떤 다른 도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으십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 때 창세기 시리즈를 쭉 살펴보면서 요셉이라는 인물을 몇 주 살펴보았습니다. 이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여러 번 쓰, 쓰고 내일을 보장할 수 없는 그 감옥에서 고생 고생합니다. 어, 여러분, 이 요셉이 누명을 쓰고 그 어두운 감옥에서 지낼 때 자기의 지나온 그 시점 시점들을 어떻게 분석하고 해석했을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젊은 요셉, 아직 무슨 애굽의 총리라는 개념 자체가 없을 때입니다. 당장 오늘 생존하느냐 마느냐 그런 상황 속에서 어쩌면 요셉이 형들이 자기를 팔지 않았다면 내가 이런 고생 안 하고 따뜻한 아버지 집에서 있었을 텐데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또는 이 요셉이 그때 주인님의 아내가 나한테 눈짓을 할 때에 내가 모른 척하고 넘어갔더라면 이런 고생하지 않고 출세의 길을 달렸을 텐데. 또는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이 자기에게 꿈을, 해몽을 부탁했을 때도 내가 그 술 맡은 관원장한테 나에 대해서 조금 더 어필하고 자세하게 나를 그렇게 드러냈다면, 더 간구했다면 그 사람이 나를 잊어버리지 않았을 텐데, 혹시 이런 생각, 이런 원망 요셉이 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정말로 만약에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지 않았다면 요셉이 아버지 집에서 편하게 지낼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살펴보았지만 어쩌면 아버지 야곱이 라헬에 대한 집착 때문에 그 아들 요셉을 지독하게 편애해서 더 큰 사단이 그 집안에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상상해 보기도 합니다. 또 만약에 이 보디발의 아내와 비밀스러운 불륜을 저질렀다면 당장은 따뜻할 수 있었겠지만 결국 발각되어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젊은 요셉이 오랜 시간, 짧지 않은 시간 동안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움받는 과정이 혹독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얼굴이 빛나기 위해서 그 모든 단단한 사람들이 요셉에게 필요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단단한 사람들에 의해서 요셉의 그 모난 모습들이 깎여 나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아픔을 주는 사람들을 당연히 부담스러워합니다. 할 수만 있으면 안 만나 보려고 그 자리를 피하고 주 활동 무대를 다른 곳으로 옮기기도 하지만 옮겨간 그곳에 비슷한 모습의 그 사람이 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기도 합니다. 사실 나에게 아픔을 주는 사람들은 가끔 보는 저 멀찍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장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 아, 나를 아프게 합니다. 살아가면서 느끼는 것은 나를 실망시키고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은 언제나 내 주변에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잠언 말씀이 무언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너에게 있어야만 너의 얼굴이 빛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십시오. 아, <laughs> 똑같은 말씀인데 아, 저 날카롭게라는 말과 빛나게라는 말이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똑같은 히브리어였습니다.
똑같은 말인데 저렇게 번역을 하셨더라고요. 우리를 날카롭게 다듬는 그 아픈 일들이 결국 우리를 빛나게 한다는 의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주변에 가장 단단한 물질이 무엇일까요? 우리 주변에 가장 단단한 물질, 아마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에 끼고 싶어하는 다이아몬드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다이아몬드를 가공할 때 무엇으로 가공하는지 아세요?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로 가공을 하더라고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다이아몬드도 다이아몬드로 가공하고 있었습니다. 이 다이아몬드가 워낙 단단하기 때문에 그냥 쇠톱으로 잘라지지 않습니다. 그 쇠톱에다가 다이아몬드 가루를 묻혀서 그 다이아몬드를 자르기도 하고 갈아내기도 해서 예쁜 보석으로 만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쁜 다이아를 만드는 과정을 통과하면 굉장히 많은 분량의 다이아몬드가 갈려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 인생도 불순물이 갈려나가면 반짝반짝 예쁘게 바뀌어지곤 합니다. 우리 인생, 우리 중 누구도 아프게 갈려나가는 그 순간을 즐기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불순물이 갈려나가야 그 보석의 진정한 가치가, 진정한 아름다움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하지만 사실 내 주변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아름답게 빛나게 되는 방법을 배우는 줄 믿습니다. 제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반대의 입장입니다. 우리 주변에 누군가가 나를 깎아내는 다이아몬드가 되듯이 나도 내 주변의 다이아몬드를 빛나게 하기 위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에 의해 빛나게 되는 것처럼 내가 누군가를 빛나게 합니다. 그러나 누군가를 빛나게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가 같이 깎여 나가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어떤 자매님께서 저를 만나셔서 나누어 주신 말씀이 제 마음속에 깊이 남았습니다. 이 자매님이 남편을 갑자기 떠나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슬퍼할 틈이 없었다고 그래요. 아이가 많이 아팠기 때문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너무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지쳤는데 어느 날 문득 뒤돌아보니 그 아이를 위해서 애쓰던 자신의 그 분주함이 오히려 자신을 지키는 어떤 기둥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쉽지 않았습니다.
지치고 때로는 포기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기도 했지만 어느덧 뒤를 돌아보았을 때 만약에 모든 것이 평안했더라면 오히려 더 견디기 힘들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고백해 주셨습니다. 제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모든 것이 평안했다면 오히려 더 견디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 세 종류의 다이아몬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타입은 상처받는 것을 아까워하는 대부분의 다이아몬드들입니다. 깎여 나가는 것을 아까워합니다. 다른 다이아몬드를 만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옆에 두고 상처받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를 아프게 하는 주변의 누군가를 평생 원망하며 살아가는 그런 타입이 있습니다. 두 번째 타입은 기특하게도 자신을 아프게 하는 사람에 의해서 자신이 빛날 수 있도록 변해간다는 것을 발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 타입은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을 위해서 스스로 깎여나가는 그런 타입들이 있습니다. 몽골에 있는 어떤 호수를 가면요, 그 호수에 아주 몽글몽글한, 이렇게 동글동글한 아주 예쁜 색깔의 돌들이 있습니다. 너무 잘 갈려져 있어서 정말 이렇게 들고 오고 싶다란 그런 유혹이 드는 그런 도, 어, 돌이 있는 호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파도가 센 해변에 있는 돌들이 더 아름답다. 파도가 센 해변에 있는 돌들이 더 아름답다. 그냥 그 잔잔한 파도에서는 그 돌들이 아름답게 깎여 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차게 부딪혀오는 파도를 맞는 돌들이 서로 부딪히며 서로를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서로를 깎여나가게 만드는, 때로는 아프게 만드는 그 파도가 오히려 우리에게 축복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하시는 형제자매 여러분, 뒤돌아보십시오. 뒤돌아보면 누군가가 나를 아프게 한다고 불평할 때보다 오히려 불편했지만 아팠지만 누군가를 지탱해주고 누군가를 섬길 때가 내가 더 충만했다는 것을 여러분도 발견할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하시는 형제자매 여러분, 크기만 큼직한 불투명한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부대끼며 깎여나가느라 많이 작아졌더라도 주변에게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빛나는 보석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